안녕하세요. 오늘은 2018 타경 12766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수성구 황금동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대구는 다른 곳은 모르겠는데 수성구는 확실하게 조금 인기가 많이 있는 곳이죠. 수성구 아파트다, 수성구 주택이다, 수성구 뭐다, 뭐 이런 이야기는 곧바로 수익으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수익으로 연결된다라기보다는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도가 높다는 얘기죠. 따라서 수성구 황금동에 나와 있는 아파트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아마 많은 사람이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정가는 2억 8,100만 원인데 한번 변경되고 유찰되고 해서 1억 9,600만 원 정도가 됐네요. 일단은 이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물건을 가격이 어떻게 된다 어쩐다 이런 것부터는 꼼꼼히 따져봐야 되겠지만 왜 변경이 되었을까? 소유자 이현주 외 1명인데 이 사람은 왜 소유자가 한 명이 아니고 두 명일까? 채무자는 왜 전석환이고 소유자는 이현주일까? 채권자 김미련이하고는 도대체 무슨 미련이 남아서 이렇게 됐나? 뭐 이런 생각을 너무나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볼 필요 없이 경매 물건은 그냥 딱 경매 물건으로만 보시면 돼요. 일단은 10층 중에 9층이고요. 부근에 다세주택, 일반주택 뭐 이렇게 포진되어 있다. 보증금액이 500만 원이다. 500만 원 가지고 전세권 등기자가 되나? 경매 신청이 되는데 이게 되나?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대항력이 있냐 없냐 이것부터만 확인하시면 돼요. 쭉 보니까 다 소멸이에요. 근데 임의경매를 친 김미련이라는 분이 사실상 청구금액이 9,600만 원이에요. 왜 500만 원이라고 해놨는데 9,600만 원일까? 이런 생각을 너무나 많이 하시게 되면 사실상 경매 물건보다는 탐정이 어울리죠. 어느 정도까지 인지하는 것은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이런 물건을 계속해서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건을 하다 보면 사실상 경매 물건 자체에 관심이 없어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수사반장에 나와야 될 물건이지 이게 경매를 해서 내가 수익을 얻자 말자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무슨 정의사회 구현도 아니고 경매 물건이 왜 나와게 됐는지, 저 사람의 사정이 어떻게 됐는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따지시는 분이 있어요.
단순하게 생각해서 내가 얼마에 저 물건을 입찰을 해서 낙찰이 되면 어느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인가, 이것만 계산하고 들어가셔도 되는데, 너무나 지나치게 물건을 많이 보고 너무나 지나치게 무슨 내가 보지 못하는 뭔가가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판단하셔서 계속 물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작 해야 될 일은 따로 있는데 말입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어떻게 되는가 그거를 꼼꼼하게 따져봐야죠. 시세, 월세, 전세, 그리고 이 감정 시점이 과연 맞는가 틀리는가, 시점이 어느 정도 좀 변경이 됐는데 이 금액이 맞다 틀리다 가감하고 빼고 그런 물건을 찾아봐야지. 채무자하고 무슨 관계일까? 경매 신청인은 왜 지금에 와서 경매를 넣었던 걸까? 배당일이 너무 늦네, 낮네, 뭐 이런 거 아무 의미 없거든요. 그런데도 막 그런 거에 목숨을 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 한복판에 있으니까 뭐가 어쩐 그런 것보다는 순전히 가격적인 부분으로서만 접근을 하시면 돼요. 이게 뭐 얼마나 대단하게 큰 의미를 두냐 마냐 그럴 필요 없죠. 사람이 살고 있는지 없는지, 금액이 얼마가 될 것인지, 내가 어떤 식으로 방법을 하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런 우선순위에 대한 결정권을 1위부터 5위까지만 놓고 보셔서 타당성이 있냐 없냐 이것만 따져보십시오. 대부분의 다 이렇게 소멸이 되다 보니까 사실상 1억 9,600만 원이라고는 하지만 만약에 시세가 정말로 2억 8천 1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과연 이 아파트를 내가 소유하고 있었을 때 금액이 올라간다라고 계산하면 감정금액을 넘겨서 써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만약에 시세가 훨씬 더 많이 떨어졌다라고 하고 장래도 무겁다라고 보게 된다고 하면 이거를 굳이 그렇게 끝까지 들고 가야 될 이유가 없죠. 이런 상황에서 굳이 내가 금액을 높게 쓰냐 낮게 쓰냐 이런 것보다는 정확한 시세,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사람에 대한 사정이 대항력이 있다 없다, 명도가 쉽겠다 어렵겠다 이런 것까지만 판별하고 남아야지, 너무나 많은 것을 재게 되면 사실상 미래 가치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입찰을 씁니다. 그러면 사실상 낙찰이 된다라고 감안할 수는 없죠. 거의 다 떨어집니다. 제가 아시는 분 중에 1년에 폐차를 한 50번씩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폐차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폐찰이 그냥 쉬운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때도 있지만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거는 단지 현재적인 것만 보기 때문에 입찰 자체의 의미가는 있지만 낙찰이나 수익에 관한 부분은 거의 보수적인 입찰이죠. 이거는 거의 운에 빗대기 때문에 낙찰될 확률도 거의 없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여기 이 물건에 대한 그 흐름이라든지 전반적인 지도상에 나와 있는 거, 거리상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또 아파트라고는 했는데 빌라가 아닌 건지 그런 거는 현장에 가서 확인해 보시고요. 일단은 제일 먼저 시세 대비 이 금액이 싸다 비싸다, 내가 입찰금을 어느 정도 쓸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조금 많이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입찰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세부적으로 내가 금액을 어디까지는 가능하고 그 금액을 썼다라고 하면 나의 수익은 어느 정도가 되는 것인지, 이런 게 확신이 들지 않으면 사실상의 큰 의미가 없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폐차를 위한 폐찰도 필요하긴 하지만 너무나 잦은 폐찰은 사람이 진짜 지치고 힘 빠진다니까요. 현미경에서도 이런 기본적인 폐차를 위한 폐찰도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너무나 1년에 막 20번씩 떨어지고 이런 거는 저는 큰 의미 없다고 봐요. 한 두세 번 정도 떨어지고 교육을 위해서 아니면 경험을 위해서 이렇게 입찰하는 것은 간단하지만 그 이상을 막 타기에는 쉽지가 않죠. 기본적인 것이 어느 정도 필요하면 경험이 필요하고요. 경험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생각하면 낙찰도 필요하고 거기에서 파생될 수 있는 다른 다양한 문제들을 보셔야 되는데, 입찰이나 낙찰에 너무나 함몰되면 그 이전 문제가 전부 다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그 이후의 문제점도 상당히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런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시세, 그리고 내가 인수해야 될 것인지 없는 될 것인지 이런 것만 우선 판별하시고 입찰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미경에 들어오셔서 물건 분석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알고 싶은 거에 대한 요청을 하시면 제가 최대한 반영해서 답글을 달아놓든지 아니면 쪽지를 날리든지 밑에 어떤 식으로든 제가 연락을 드릴 테니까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기본적인 사항에 대한 것도 아니면 고수적인 사안이 되는 것도 그런 것을 가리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수성구 황금동에 있는 물건을 봤는데요. 보기에 따라서 좋다 낫다라는 것은 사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한번 물건을 꼼꼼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